국민연금 조기 수령 장단점과 수급 방법 알고 싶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국민연금 연기연금 신청했을 시 해마다 물가상승률 적용하고 칠 점 이 퍼센트 오르는 건가요? 보이는데요. 자꾸 고갈된다고 하는데 넣어드릴까요? 아, 지금 프랑스 연금 개혁 때문에 지금 시위 많이 하고 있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어보셨는데, 결국 이건 뭐냐면 연금 받는 시기를 늦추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은퇴 절벽이 더 길어지는 것이죠. 남 일이 아닙니다. 뭐 내가 받을 연금을 더 늦게, 더 조금 받는다고 하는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것이 사실상 어떻게 보면 연금 제도의 문제라기보다는 사회 구조적인 문제죠. 구조적인 문제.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그 다음에 연금이라는 제도 자체가 초반에 너무, 너무 좀 좋게 설계되다 보니까 뭐든지 그렇잖아요. 제도를 만들 때 그럴듯하게 설계해야지 사람들이 따라오니까 처음에는 없는 것도 막 있다고 얘기하고 좀 더 주려고 막 설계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국민연금처럼 너무 후하게 설계되는 것도 문제고, 출산율이 올라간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출산율은 떨어지고 있고 고령화는 지속되고 있고, 이런 모든 문제의 상황이 설상가상. 어, 개혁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공적연금의 문제를 공적연금에서 개혁하려고 하면 안 된다. 공적연금의 문제를 사적연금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오히려 더 현명한 방법이다. A가 문제가 생겼는데 자꾸 A의 문제를 A에서 해결하려고 하는데 답이 안 나오죠. 답이 나온다면 당연히 A에서 해결해야 되겠죠. 근데 A를 해결할 수 없다면 새로운 B를 만듦으로써 여기서 차라리 뭔가의 메리트를 주는 것이 낫지, 자꾸 A를 가지고 어떻게든 팔려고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국민연금은 육십오 년생인데 만 육십 세 퇴직하면 조기 수령이 나은 건지요? 아니, 더 안 그러, 그러면 더 손해인가요? 라고 하셨는데, 육십오 년생이시면 국민연금은 육십사 세부터 정상 연령이거든요. 육십오 년부터 육십팔 년까지 출생하신 분들은 국민연금 정상 개시 연령이 육십사 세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오 년 일찍 수령할 수 있기 때문에 육십 세에 수령하시게 되면 사 년 일찍 수령하시는 거죠. 조기 수령이 나을지 아니면 정상으로 육십사 세부터 받을지 아니면 연기연금 할지, 만약에 팔십이 세 이상 사신다면 연기하시는 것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나중에 누적 금액이 더 많아지게 되는 거죠. 물론 당장 돈이 없다면 일찍 받으셔야 되겠죠. 근데 국민연금 구조가 일찍 받으신 분들에게는 일 년에 육 퍼센트씩 감액으로 낮춰주고, 늦게 받으신 분들에게는 일 년에 칠 점 이 퍼센트씩 올려주게 됩니다. 오 년간 감액 받으신 분과 오 년 일찍 수령해서 오 년을 더 연장해서 조기 수령에 비해서 연기연금이 십 년이 늦춰지지만 십 년 후에 받으신 분들은 연금액이 더블이 됩니다. 더블. 자, 그러니까 사실 이 구조를 보시면, 어, 이것도 국민연금의 문제인데요. 물론 늦춰 받으시면 일찍 돌아가시면 안 좋죠. 하지만 오래 산다는 가정하에서 늦춰 받으시는 분들에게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팔십 대 초중반까지만 살면 늦춰받은 것이 누적 금액으로 더 유리한 그런 구조가 나옵니다. 국민연금 조기 수령 장단점과 수급 방법 알고 싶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장점은 뭐 일찍 받는다는 것이 장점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조기 수령하실 경우에는 다른 소득 없으셔야 돼요. 다른 소득이 일정 소득 이상 있으시면 조기 수령이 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기 수령은 사실 장점이 별로 없다고 봐요. 저는 뭐 일찍 받는 거 말고는. 금액도 다운되거든요. 정상 연금액이 백만 원일 때 일 년 당겨 받으면 구십사가 되고, 이 년 당겨 받으면 팔십팔이 되고, 삼 년 당겨 받으면 팔십이가 되고, 사 년 당겨 받으면 칠십육이 되고, 그다음 오 년 당겨 받으면 칠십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그 금액을 평생 받는 겁니다. 내가 칠십을 평생 받는 겁니다. 그냥. 국민연금 조기 수령은 소득이 있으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 기준금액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건보료는 연금 수령액 얼마부터 내야 되는지요. 국민연금 조기 수령은 소득이 있으면 안 되는데요. 소득이, 어, 지금 대략 매년 바뀌는데 한 이백오십만 원, 월 이백오십만 원 정도 이하는 가능하고요. 그 이상의 소득이 있으면 안 되십니다. 네. 건보료는 연금 수령액 얼마부터 내야 하는가요? 라고 하셨는데, 어, 연금 수령액 얼마부터라는 건 아니고요. 피부양자가 되시는 기준은 지금 현재 뭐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지만 연간 이천만 원 넘어가시면 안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어차피 이런저런 기준으로 건강보험료를 내셔야 되는 분들은 연금 받는 금액의 오십 퍼센트가 건보료의 소득으로 잡힌다는 거. 내가 한 달에 백만 원 받으면 오십만 원이 건보료의 소득으로 잡혀서 거기에 해당하는 일정 비율을 내시겠죠. 건보료 비율은 소득의 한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대략적으로. 국민연금 연기연금 신청했을 시 해마다 물가상승률 적용하고 칠 점 이 퍼센트 오르는 건가요? 그렇죠. 일 년에 칠 점 이 퍼센트씩 연기연금 하면 국민연금 올라갑니다. 그리고 물가상승률은 별도로 또다시 적용되는 거죠. 올해처럼 물가상승률이 오 점 일 퍼센트 적용됐다고 하게 되면 백만 원이 백오만 원 되는 것이고, 거기서 칠 점 이 퍼센트가 또 올라가는 것이겠죠. 네, 그러니까 한 십이 퍼센트 이상 올라가겠네요. 그죠? 무서운 복리이율이 적용되는, 된다는데 요즘같이 이자율이 높을 때 복리 이자도 높아지겠네요. 만일 층간소음이나 기타 사유로 살기가 싫어질 때 해지하는데도 이에 이율 따라 손실이 엄청 클 것 같네요. 주택연금 복리이율이라고 해서 걱정하시는 분 계신데 이거는 걱정하실 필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주택연금을 가입했다가 해지하려면 처음부터 가입하지 말았어야 되는 것이고, 해지할 때는 그동안 받은 연금액에다가 거기에 대한 대출 이자까지 다 한 번에 상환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해지한다면 불리하죠. 근데 내가 해지하지 않고 평생 산다면 주택연금의 이자율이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대출 이자율이. 내가 받아간 연금에 대한 대출, 연금이 대출이니까 대출 이자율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사람들이 여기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이제 이 연금에 대한 대출 이자율이 복리로 늘어난다라고 얘기, 알고 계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복리도 연복리가 아니고 월복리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내가 받을 때는 복리가 좋지만 내가 대출 이자를 부담할 때는 복리가 훨씬 더 많이 대출 이자가 붙는 거기 때문에 불리하겠죠. 자, 그래서 주택연금은 월복리로 이자가 붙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한 상품입니다. 자, 그런데 이 복리 이자를 내가 언제 내요? 내가 죽고 나면 집값을 정산할 때 그때 붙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이 집을 물려받게 될 자식들 입장에서는 열받겠지만 어차피 나는 내 이 집을 평생 받고 그냥 가겠다. 그러시면 이자율이 얼마건 뭐 수수료가 얼마건 이걸 계산하실 필요가 없죠. 그냥 내가 얼마짜리 집에 얼마를 연금 받느냐 이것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자율이 올라가면 뭐 연금액이 줄어든다든가 뭐 이러면 사실상 내가 불리하겠지만 이자율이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연금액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 대출 이자에 대해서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사실이죠. 중간에 해지하실 거면 고민되시겠지만 해지하지 않고 내가 평생 가져가실 거라다. 만약에 아까처럼 층간소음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유가, 사유로 인해서 살기 싫어져서 이사를 가시게 되면 이사한 집으로 담보가 이전되거든요.
자, 그러면 주택연금이 계속 승계가 됩니다. 주택연금 가입하면 등기부에 근저당 잡히나요? 그럼요, 네. 예, 주택연금은 대출 상품이기 때문에 은행에서 저당 잡힙니다. 은행에서. 주택연금 가입할 때 시세로 기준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시세가 오르거나 내려거나 상관없이 가입 시점에 시세가 기준이 되는 건 맞죠? 맞습니다. 주택연금은 가입하는 주택에 대해서 자격 기준, 가입 자격은 공시가격 기준 구억 원, 지금 십이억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이하이고요. 지급은 시세로 결정합니다. 지급은. 그래서 가입 자격과 지급 기준이 다릅니다. 가입 자격은 공시가격, 지급액은 시세 기준. 그래서 내가 시세가 십억이다. 그러면 십억에 해당하는 연금을 드리겠죠. 근데 그 가입 시점에 시세로 결정됩니다. 그 다음에 오르든 떨어지든 동일한 금액을 지급합니다. 시세는 케이비 시세, 한국부동산원의 어, 시세 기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큰애 이천삼 년생 아이 앞으로 국민연금 세 달째 넣고 있는데요. 자꾸 고갈된다고 하는데 넣어드릴까요? 네, 국민연금 젊은이들 앞에 뭐 많이 넣으라는 얘기는 못 드리고요. 하지만 어떻게든 국가가 유지시킬 테니까 기본적인 것들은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천삼 년생이면 세 달째 넣으실 필요는 없고 소득이 없다면, 어, 납부 예외하시고 나중에 추후 납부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미성년자 이제 만 십팔 세가 되면 국민연금 한 달 가입하고 바로 납부 예외 처리하시면 되거든요. 굳이 계속 넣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넣을 수 있는 거니까. 퇴직 예정으로 곧 퇴직금 디씨 납입금을 아이알피로 이전해서 연금 형식으로 받을 예정인데 향후 근로소득이 발생해서 퇴직금으로 연, 받는 연금이 종합소득세 등 세금에서 불리한가요 하셨는데, 자, 이거 굉장히 잘 아셔야 될 필요가 있죠. 퇴직 이후에 퇴직금을 아이알피로 이전해서 연금으로 받으시는 건데 퇴직금은 세금을 퇴직소득세를 내시는 겁니다. 그런데 아이알피로 이전하게 되면 아이알피에서 연금 받으시면서 그 퇴직금 원금에 대해서는 퇴직소득세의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세금 내시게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근로소득과는 무관하다. 자, 그래서 근로소득이 얼마가 더 있다 하더라도 퇴직금 원금을 받는 것에 있어서의 두 가지가 합산해서 종합과세가 되는 것은 아니다. 연 이천만 원 소득 이상 시 건강보험료 부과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피보험자에서 탈락하는 거죠. 연 이천만 원 소득 이상이면. 국민연금 월 백오십만 원, 기초연금 월 삼십만 원, 총 백팔십만 원으로 연 이천만 원 소득입니다. 기초연금도 소득이 포함되나요? 네, 기초연금은 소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은 백오십만 원이고, 어, 그러시면 그러니까 이천만 원 안 되시겠죠. 근데 국민연금이 계속 올라갈걸요? 그러니까 언젠간 탈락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건강보험료를 유지하기 위해서 국민연금을 자꾸 적게 받거나 국민연금을 일찍 받거나 국민연금을 줄이려고 하시는데 이건 굉장히 근시안적인 생각이다. 근시안적인 생각. 지금 올해는, 올해는 잠깐 좋겠죠. 올해는. 근데 중요한 건 내년 후년에 제도가 바뀌고 또 금액이 올라가면 어쩔 수 없이 탈락하게 돼 있어요. 당장 일, 이 년 건강보험료 안 내려고 평생 받을 국민연금을 줄여요? 이건 굉장히 잘못된 상상, 생각이시기 때문에 이런 근시안적인 판단 절대 하지 마셔라. 아시겠죠? 오늘도 라이브 방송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월요일 아홉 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